여자가 환생하고 제일 먼저 한 일은 남편이 웨딩드레스를 입게 하는 거였어. 여자는 자신의 드레스에 백린이 발라져 있다는 걸 알았어. 결혼식이 정오에 시작되면 햇볕에 닿자마자 드레스가 불타버릴 거였지. 그녀가 미리 알 수 있었던 건 다름 아닌 그녀가 환생했기 때문이야. 전생에서 결혼식 도중 그녀의 웨딩드레스는 갑자기 불에 휩싸였어. 그때 시동생이 달려와 불을 끄려 했지만 옆에 있던 절친이 그를 붙잡아 막아버렸지. 결국 그녀는 불길 속에서 온몸이 타버렸어. 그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사고가 시동생의 장난 때문에 일어난 줄 알았어. 하지만 밤에 약혼자가 절친을 끌어안고 병실에 들어온 순간 여자는 깨달았지. 이 모든 건 두 사람의 계략이었다는 걸 말이야. 목적은 단 하나, 그녀가 죽은 뒤 그녀 집안의 재산을 가로채는 거였지. 설상가상으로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이었어. 약혼자의 뻔뻔한 미소를 본 여자는 이를 악물고 맹세했어.
다시 태어난다면 반드시 너희를 무너뜨리고 말 거야.
그리고 눈을 떴을 때 그녀는 결혼식 하루 전으로 돌아와 있었지. 친구들이 결혼 준비를 도와주던 중 절친이 일부러
신혼방 좀 구경하자.
하고 말했는데 문을 열자마자 방 안은 이미 난장판이었어. 겁에 질린 시동생의 얼굴을 본 여자는 단번에 눈치를 챘지. 전생에서도 절친은 항상 사고를 시동생에게 뒤집어 씌웠고 그럴 때마다 자신은 말 못하는 시동생을 몰아붙였거든. 이번에도 절친은 결혼방을 망가뜨려 그녀가 시동생을 탓하게 만든 뒤 약혼자가 그녀를 회사에서 몰아내게 하려는 수작이었지. 하지만 이번 생에 그녀는 다르게 움직였어. 절친이 도발하자마자 그대로 싸대기를 날려버린 것이다.
너 왜 날 때리는 거니?
여자는 시동생을 감싸며 말했어.
괜찮아. 난 내가 아니란 걸 알아. 내 말대로 시동생이 망쳤다면 경찰 불러 조사하면 돼.
그녀가 신고를 하려 하자 약혼자가 말렸어. 절친은 당황해 변명했지만 빠져나갈 곳이 없었지. 전생에 그녀가 결혼방 장식 명목으로 가져간 일억 원의 대금도 책임져야 했기 때문이야. 이번엔 오히려 돈을 토해내야 했어.
드레스도 망가졌으니까 새 드레스로 준비 부탁해.
결혼식 직전 그녀가 드레스를 만져보는 순간 섬뜩한 느낌이 전해졌어. 원단 위에 잔뜩 묻어있는 건 바로 백린이었어.
그래서 불이 붙었던 거구나.
그러나 약혼자의 표정을 보니 절친은 아직 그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 같았어.
좋아. 이번엔 내가 판을 뒤집어줄게. 오빠, 나 이번에 좀 특별한 결혼식 하고 싶어. 내 소원 들어줄 수 있지?
그럼 내가 원하는 거라면 다 들어줄게.
오늘은 당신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내가 양복 입는 거 어때?
내가 웨딩드레스를 입으라고?
오빠가 날 위해 체면 내려놓는 거 보여주면 우리 부모님이 더 빨리 마음 열고 회사도 빨리 맡기실 거야.
아버님이 회사를 날 주신다고.
당연하지. 이미 당신을 전무로 세워주셨잖아. 당신 말고 누구한테 주겠어.
여자의 달콤한 말에 넘어간 약혼자는 결국 순순히 웨딩드레스를 입었지. 일부러 면사포까지 씌워주었어. 하객들 앞에 드레스를 입은 약혼자가 부끄럽게 등장하자 다들 신랑은 어디 있냐며 수군댔어. 신부만 있고 신랑이 보이지 않자 부모님은 화가 나서
오 분 안에 안 오면 이 결혼 취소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올 거예요.
절친은 약혼자를 두둔했지. 그때 뜨거운 햇볕을 받은 드레스가 갑자기 불타기 시작했어.
불이야, 불.
절친은 태연하게 그 모습을 바라보았지. 불타고 있는 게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란 걸 꿈에도 생각 못했지. 하지만 여성이 정체를 드러낸 순간 절친은 패닉에 빠지고 말았어. 그녀의 복수가 화끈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